안녕하세요. 범표어묵본점 무기사랑입니다. 오늘은 샌드위치 어묵으로 세 가지 요리를 해보겠습니다. 샌드위치 어묵은 에어프라이어에 백칠십 도 앞면 칠 분, 뒷면 오 분으로 가열하여 준비해주세요. 시작! 먼저 김밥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밥, 상추, 깻잎, 손가락 굵기로 썬 샌드위치 어묵, 단무지 우엉, 마요네즈. 이제 가볍게 말아보겠습니다. 쓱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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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쓱싹. 와! 참 쉽죠? 두 번째 요리 샌드위치입니다. 준비물은 식빵, 타르타르, 머스터드 소스, 딸기잼, 슬라이스 치즈, 토마토, 상추 혹은 양상추, 피클. 샌드위치 어묵도 잊지 않으셨죠? 가장자리를 자른 식빵, 한 면에 딸기잼을 바릅니다. 단맛을 좋아하시면 양면을 바르셔도 돼요. 상추, 샌드위치 어묵, 치즈, 토마토, 피클, 타르타르 소스, 머스터드 소스, 양상추, 식빵. 랩에 잘 싸보겠습니다. 한 번 더 랩에 싸셔야 해요. 이제 잘라볼까요? 쓱싹 쓱싹 쓱싹. 완성! 샌드위치 어묵이 들어가 있어서 푸짐한 샌드위치가 되었어요. 이제 또띠아 요리입니다. 준비물은 샌드위치 어묵, 비비큐 소스, 마요네즈, 딸기잼, 파프리카, 양파, 상추 혹은 양상추, 모짜렐라 치즈. 먼저 또띠아를 팬에 데워줍니다. 파프리카와 양파를 채 썰어 기름에 볶아줍니다. 랩을 깔고 가운데에 딸기잼을 바르겠습니다. 양상추, 볶은 야채, 손가락 굵기의 샌드위치 어묵, 모짜렐라 치즈, 비비큐 소스, 마요네즈, 상추를 올려서 랩을 당겨서 한번 싸보겠습니다. 끝을 꼼꼼하게 한 번 더 랩에 말아보겠습니다. 완성! 와! 이제 잘라볼까요? 와! 완성되었어요. 아이들 간식으로도 좋겠죠? 전자레인지에 데워두셔도 돼요. 또띠아, 샌드위치, 김밥. 이렇게 활용하기 좋은 샌드위치 어묵 우리 함께 맛봐요. 범표어묵 본점이었습니다. 더 나은 콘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